예찬 자신 있게.
자, 스탠드 하나 하자.
멀리서 슬라이딩. 아, 느낌이 되게 진짜 무슨 막 물 미끄럼타는 느낌이 있어. 끝까지 가더라.
네.
내가 말했잖아요. 그걸 빨라지면 안 된다.
오케이.
자, 피처 두 개.
아, 쏘리.
자, 나왔어.
야, 빠가 체인지다.
괜찮아. 점수 차이 많아. 부담 안 돼. 연습한다 생각하고.
자, 성타 팀!
파이팅! 수비들 도와주자!
내가 들어갈게.
헐.
슬라이딩 가까이서.
확실하게, 확실하게.
형아, 피할 거 다 피하고 언제 역전하냐? 피할 거 다 피하고.
아니 지금 그 턴 좋아. 피하지 마시랍니다. 아니야, 그 턴은 안 돼. 내가 했던 턴. 좋아, 좋아.
놓지 마, 놓지 마.
그냥 뿌려.
뿌려, 뿌려. 뿌려. 주자 신경 쓰지 말고.
그렇지.
아이고, 아이고.
그렇지. 야, 슬라이딩 저렇게 하는 거야, 저렇게. 그래, 이 선에서 하지 말라고.
오케이.
딱 적절한 슬라이딩이야.
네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주자 봐주고.
나이스!
오빠, 오빠! 좋아, 좋아. 오케이, 굿볼이야. 하나 더 집중해봐.
같은 거, 같은 거. 같은 거 좋다.
오케이! Nice! Good shot, good shot!
오케이, 투.
아, 멋있다. 지금 마무리.
아웃 카운트 하나 하나!
야, 3대로 끝내고 가자. 야, 우리가 도와준다. 이렇게 끝나면 아까 다 돌린 걸 도와주는 건데. 그러면 시간 많이 땡겨주네.
아, 까비 까비. 또. 빨렸다.
어, 좋아. 괜찮아. 세 개 던지고 와 그냥.
어, 미안.
아니 사실 뭐 인정 반박하기가 좀 그렇긴 하다 근데. 어딜 봐서 우리가 역전 못할 것 같아요라고 하려고 했어.
아, 까비.
좋아, 좋아, 좋아.
예, 자, 자신 있게 하자.
야, 자신 있게 네 하고 싶은 거 하고 와.
같은 거, 같은 거.
같은 거 던져도 돼.
아, 까비 까비 까비.
잘했어, 잘했어.
타자가 잘 참았다. 나이스! 야, 존나 깔끔했다.
자, 라인업 하겠습니다.
나이스, 일단.
고맙습니다.
다 당겼어. 시간 다 당겨졌어.
고생하셨습니다.
퇴근 빨리 시켜드렸습니다.
나이스! 나가서 이야기하시죠.
수고했어요. 수고했습니다. 고생했다. 고맙습니다, 형님. 수고했어. 아, 좋아, 좋아.
아니면 그냥 정보 없이 집중하는 게 좋은 건지.
집중하는 게 나은 것 같아.
수고했어.
비슷해, 비슷해. 아, 수고하셨습니다.